뭔데?
아, 이거 꿀렁꿀렁.
다
유튜브 출연하는 건가요?
응,
아, 지금 동영상이네.
응,
어, 왜 찍고 있는 거야?
<laughs> 네, 내가 그랬어.
히티치 존나.
네.
됐어.
썸네일인가요?
썸네일이야.
쉽지 않아. 됐다?
아, 난 영상만 찍으면 엄청 어색해.
<laughs> 나 사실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
나도. 근데
아,
나 이런
저번에 그 밖에서 찍을 때도
좀 자연스럽게 하라고. 이거 없이 이렇게 하라고.
아니 그 이미 눈으로 본 순간 의식해서 안 돼.
그치?
어, 나는 그렇게
아, 근데 막 유튜버나 스트리머 이런 사람들은 이러고 사는 거 아니야?
응. 근데 처음에 어려워 또. 하다 보면.
좀 이상 어색한데 좀?
어.
얼어 있잖아 지금
<laughs>
나도.
여기 뒤에 서 있는 거 다 얼었잖아.
너 왜 차렷하고 차렷하고 있어?
너 어색해.
말을 잘 못하겠어.
그러니까.
뭔가 기록된다는 느낌?
야, 그럼 아무거나 말해도 돼?
응.
아무거나 해도 돼?
응. 지금 편집해야겠다.
됐어? 응. 꺼줘. 응?
어때?
<laughs>